안녕하세요. 그 노동법 관련된 판례에 대해서 이제 한번 쭉 보려고 그러는데요. 일단 제가 책은 가지고 있는데 이제 안 보던 책들을 좀 이렇게 읽으면서 이제 정리해서 빨리 버리려고 하다 보니까 순서적으로 그 올해 한 4월쯤에, 3, 4월쯤에 나왔던 책이 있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주요 판례들 한 90건 정도를 모아놓은 <clears throat> 이렇게 그 주제별로 좀 모아놓은 판례집이 하나 있는데, 그 내용들을 먼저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에는 노동법학교에서 나온 그 주요 좀 역사가 있는 대법원 판례 100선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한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소개를 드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때그때 시기에 맞는 판례들을 좀 정리를 하는 형태로 좀 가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책을 좀 빨리 보고 치워버리려고 먼저 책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서 먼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2014년에 있었던 주요 그 노동 판례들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한 90건 된다고 해서 뭐 90개로 나눠서 말씀드릴 건 아니고 주제별로 좀 모아서 말씀드릴 겁니다. 한 8개, 한 8개, 9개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 중에 첫 번째로는 그 개별 근로관계 중에서 이제 근로기준법상의 사용자와 근로자가 누구냐에 관한 그 판례들이 이제 2014년에 무엇이 있었나 이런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요 판례는 한 5건 정도가 됩니다. 하나씩 보시면, 첫 번째는 출퇴근 시간 없이 자율적으로 업무를 수행하고 고정급여가 없이 그냥 채권 회수 실적에 따라서 그 성과 수수료만 지급받는 채권 추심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채권을 추심했느냐에 따라서 그 성과 수수료를 받는, 고정된 급여를 받는 게 아니라 그런 사람들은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로 보기 어렵다라는 판결이 대구지법에서 2014년 1월 17일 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골프장 캐디들, 그 경기 보조원들이죠. 골프장 캐디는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에는 해당되지 않는데 노조법상의 근로자에는 해당한다는 판결이 대법원에서 2014년 2월 13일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법원에서 마찬가지로 캐디 같은 경우는 골프장 시설 운영자의 지휘 감독을 받는다는 것 가지고서, 그것만 가지고 근로계약 관계가 형성됐다고 볼 수 없고, 그리고 임금을 목적으로 근로를 제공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판결이 며칠 뒤에 또 대법원에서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달 뒤에 골프장의 경기 보조원들, 캐디죠. 마찬가지로 근기법상의 근로자로 보기 어렵다는 판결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학습지 교사들, 우리 저기 빨간 펜이나 이런 선생님들 계시죠. 학습지 교사들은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로 보기도 어렵고 노조법상의 근로자에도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판결이 서울고법에서 2014년 8월 20일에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좀 공부하실 때나 아니면 좀 크게 영향을 미치는 건 주로 대법원 판례거든요. 그래서 대법원 판례 위주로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아까 소개드렸던 내용이죠. 골프장 캐디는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에는 해당하지 않으나 노조법상의 근로자에는 해당한다. 자, 내용을 보시면 전국 여성노동조합이요. 88 관광개발주식회사의 그 골프장 캐디를 가입 대상으로 해서 88cc 분회를 설치했어요. 그러니까 전국 단위 노조 안에 이 88cc라고 하는 그 회사 안에 있는 조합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분회를 설치한 거죠. 그러고서 단체협약을 체결했는데 88 관광개발 주식회사는 2009년 9월경에 이제 경기 지연을 문제로 경기팀장하고 마찰을 빚은 캐디에 대해서 반성을 하지 않고 회사 방침에 저항했다는 이유로 제명을 하고, 그 이후에 이 88cc 분회 조합원들이 해고와 관련해서 이제 항의 시위를 하고 인터넷 게시판에 회사를 비방하는 글을 올리니까 4명에 대해서는 무단결장, 영업방해 등을 이유로 제명 처분을 했고요. 37명은 출장 유보 처분을 내렸어요. 요거에 대해서 부당징계이기 때문에 무효다, 이런 소송을 노조가 낸 거죠. 그래서 주요 쟁점은 과연 캐디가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 혹은 노조법상의 근로자에 해당하는 거냐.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노조에 대해서 부당하게 징계를 하거나 괴롭히는 건 부당노동행위라고 해서 회사가 처벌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 부당노동행위 유형 중에 하나예요. 지배개입 유형. 이런 유형의 부당노동행위 수규자, 그러니까 규정을, 그 법규를 적용받는 그런 당사자로서의 사용자의 범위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됐다는 거죠. 자, 판결에서 보면요.
이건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보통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할 때 그 사람이 법의 적용을 받을 사람이냐 아니냐, 소송에서 대상자가 되느냐 아니냐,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가장 근본적인 부분이에요. 첫 번째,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에 해당하느냐, 이거는 계약의 형식이 고용이냐 도급이냐 이거보다 그 실질에 있어서 근로자가 사업 또는 사업장의 임금을 목적으로 종속적인 관계에서 사용자한테 근로를 제공했느냐 여부에 따라서 판단해야 된다. 이게 중요하죠. 임금을 목적으로 종속적인 관계에서 근로를 제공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근데 이 종속적인 관계라고 하는 거는 어떤 걸 가지고 판단할 거냐? 보통 판례에서는 요 아래에 나오는 내용들을 가지고 판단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업무 내용을 사용자가 정하고 취업규칙이나 인사규정 등의 적용을 받고 업무 수행을 할 때 사용자가 상당한 지휘감독을 하느냐, 그리고 사용자가 근무시간이나 근무장소를 정하고 근로자가 이에 구속을 받느냐, 그 다음에 노무를 제공하는 사람이 스스로 비품이나 원자재를 소유하고 제3자를 고용해서 업무를 대행하게 한다. 이건 다시 얘기하면 자기의 독립적인 사업 형태로 이걸 운영할 수도 있다는 거죠. 독립해서 자신의 계산으로 사업을 영위할 수 있는 거냐. 그리고 노무 제공을 통한 이윤의 창출이나 손실의 초래, 이거에 대한 위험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보수의 성격이 근로 자체에 대한 대상적인 성격을 가지는 거냐. 그러니까 일한 거에 대해서 보수를 주는 거냐. 뭐 기본급이나 고정급이 정해져 있느냐. 뭐 근로소득세의 원천징수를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근로제공 관계에 계속적인 성질이 있느냐. 사용자에 대해서 전속성을 가지느냐. 그러니까 사용자에 대해서만 이렇게 그 계약관계를 가지느냐. 다른 일할 시간을 다 사용자한테 뺏기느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사회보장제도에 관한 법령에서 근로자로서 인정을 받느냐 등등, 이런 경제적, 사회적 여러 조건을 종합해서 이제 판단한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예전 대법원 판례에서는 이 중에서 이제 기본급이나 고정급이 정해져 있느냐, 근로소득세를 원천징수하느냐, 뭐 사회보장제도에 대해서 근로자로 인정받느냐, 이거는 사용자가 경제적으로 우월한 지위를 가지고 있잖아요. 거기서 임의로 이렇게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근로자로서 인정을 안 받게 하기 위해서 조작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럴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러한 게 인정되지 않는다는 걸로 근로자성을 쉽게 부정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사용자가 쉽게 조작할 수 있으니까 요거 가지고 판단하지 말고 더 깊이 들여다봐라 라고 하는 내용이죠.
자, 이런 거에 비춰봤을 때 캐디들은 이렇다는 거예요. 자, 골프장 시설 운영자에 대해서 사용 종속관계 하에서 임금을 목적으로 근로를 제공하는 근기법 소정의 근로자로 볼 수 없다고 할 것이다. 이미 대법원 1996년도 대법원 판례에서 이미 그렇게 판결을 한 바가 있는데, 보통 이제 이걸 가지고 그럼 골프장 캐디는 다 근로자가 아니야, 근기법상의 근로자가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그건 또 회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 회사에서 실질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그 계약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실질적인 고용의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이걸 좀 봐야 된다는 거죠. 내용을 보면 골프장하고 근로계약이나 고용계약 등 노무공급계약을 전혀 체결하지 않고 있다. 그리고 경기 보조 업무는 골프장 입장에서 봤을 때 그 손님들에 대해서 당연히 제공해야 되는 용역 제공이 아니어서 골프장 시설 운영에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니다. 그리고 내장객한테 직접 캐디피를 받고 그리고 캐디피 명목에 봉사료를 받고 있지 골프장으로부터는 어떤 금품도 지급받지 않고 있다. 그 다음에 용역 제공에 있어서 그 순번을 정하긴 하는데 근로시간의 정함도 없고 용역 제공을 마친 후에는 바로 그 골프장 시설에서 이탈을 할 수가 있지 않느냐. 그리고 내장객이 감소돼서 예정된 순번에 자신의 귀책 사유 없이 용역 제공을 할 수 없게 되더라도 골프장 측에서 캐디피에 상응하는 무슨 금품이나 뭐 휴업수당이나 이런 걸 지급하고 있지도 않지 않느냐. 그리고 업무 수행 과정에서 골프장 측한테 무슨 구체적이고 직접적인 지휘감독을 받고 있지도 않다. 근로소득세를 내고 있지도 않다. 경기 보조 업무 수행을 해태하게 되면, 그러니까 게을리하면 순번이 맨 끝으로 배정되는 등의 어떤 사실상의 불이익을 받고 있긴 한데 그것뿐 골프장 측의 캐디에 대해서 무슨 회사의 복무질서 위반 등을 이유로 해서 징계 처분을 하고 있지 않다. 자, 이런 걸 봤을 때 근기법상의 근로자라고 볼 수는 없다라고 이제 마찬가지로 판결을 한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그러면 노조법상의 근로자라고 보면 어떨 거냐. 두 개가요. 근기법상의 근로자는 그러니까 회사에 소속된 근로자로서 회사의 임금관계에서 이제 그 역할을 주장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노조법상의 근로자라고 하는 거는 회사와 고용관계는 없지만 노조를 결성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근로자냐. 이게 이제 의미가 좀 다릅니다. 법의 적용도 따로 하세요. 자, 노조법상의 근로자란 타인과의 사용종속관계 하에서 노무에 종사하고 그 대가로 임금 등을 받아서 생활하는 자를 말한다.
앞서 한번 볼게요. 근기법상의 근로자는요, 어딨어? 근기법상의 근로자는 사업 또는 사업장에서 임금을 목적으로 근로를 제공하는 거라면, 여기는 그냥 타인과의 사용종속관계에서 어떤 한 사업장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 대가로 임금 등을 받아서 생활하는 자다. 1대1 고용관계가 매칭이 안 돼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 사용종속관계는 당해 노무공급계약의 형태와 상관없이 사용자와 노무제공자 사이의 지휘감독관계의 여부, 보수의 노무대각성 여부, 노무의 성질과 내용 등 그 노무의 실질관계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다. 1대1의 고용관계가 매칭되지 않더라도요, 그 일하는 데 있어서 그 지시를 받거나 하면서 사용종속관계가 인정이 된다면 노조를 결성해서 그 노조로서의 권리를 주장할 수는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관점에서 봤을 때 캐디들은 근무 내용이나 근무 시간, 근무 장소에 대해서 상당한 정도의 지휘감독을 받고 있더라. 그리고 캐디들이 업무 수행 과정에서 필요한 작업 도구를 회사한테 제공을 받아서 사용을 하고 노무 이외에 자기 돈이 들어가는 건 없더라. 그 다음에 업무 내용이 단순 노무 제공의 측면이 강하고, 이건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회사가 지정한 순번에 따라서 출장 기회를 제공받는다. 그래서 이용객을 임의로 선택하거나 교체를 요구할 수도 없더라. 그 다음에 캐디피 액수라는 것도 캐디들이 이용객하고 임의로 정하는 게 아니고, 그런 거 보면 캐디를 독립사업자로 보기는 어렵지 않느냐. 회사와 노동조합 상호 간의 상대방을 노조법상 사용자 또는 노동조합으로 인정해서 단체협약, 단체협약과 별도의 합의나 노동쟁의 조정 절차 이런 것들을 가졌었다는 거죠. 이런 거에 비추어 보면 캐디들에 대해서는 노조법상의 근로자성을 인정할 수 있겠더라라는 거죠. 어딨지? 맞는 것 같네요. 그래서 자, 기본적으로 근로자의 기본적인 노동조건 등에 관해서 그 근로자를 고용한 사업주로서의 권한과 책임을 일정 부분 담당하고 있다고 볼 정도로 실질적이고 구체적으로 지배결정할 수 있는 지위에 있는 자가 노동조합을 조직 또는 운영하는 것을 지배하거나 이에 개입하는 등으로 노조법에서 정한 행위를 했다면 그 시정을 명하는 구제명령을 이행하여야 될 사용자에 해당한다고 2010년 대법원에서 판결을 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실질적으로 사업주로서의 권한과 책임을 일정 부분 담당하고 있을, 그리고 실질적으로 구체적으로 지배결정할 수 있는 지위에 있는 자라면, 그런 사람이라면 노조법 제81조는 부당노동행위죠. 부당노동행위 있으면 그거를 시정해야 될, 구제명령을 이행해야 될 사용자에 해당한다는 거죠. 즉 노조법상 근로자로 캐디들이 인정을 받았고, 그렇다면 골프장은 그 노조법상의 사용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부당노동행위에 대한 금지의 대상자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건의 캐디들은 회사에 대한 업무 종속성이 상당하기 때문에 지역별 노조이자 그 조합원 자격으로 회사의 근로계약 관계를 전제로 하지 않는, 딱 전제를 뒀어요. 근기법상의 근로자로 인정을 안 받았기 때문에 회사의 근로계약 관계를 전제로 하지 않는 노동조합의 정당한 조합원임을 인정할 수 있기 때문에 회사는 근기법상에서 정한 의무를 부담하지는 않지만 노조법상의 사용자에는 해당한다고 본다는 거죠. 그래서 회사가 내린 무기한의 출장유보 처분은 정당한 사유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 양정에서 심히 부당하기 때문에 이거는 노동조합 활동을 지배 개입하려고 하는 부당노동행위라고 본다. 그래서 부당노동행위이기 때문에 효력이 없다. 이렇게 이제 판결을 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의 판결들은, 비슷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골프장 시설 운영자의 지휘감독을 받는다는 것만 가지고 근기법상의 근로자로 보기는 어렵다. 그 정도가 근기법상 근로자로 볼 정도로 그렇게 크게 지배종속 관계에 있다고 보기 어렵다라는 판결이고요. 네 번째 판례도 마찬가지죠. 근기법상의 근로자로 보기 어렵다라는 내용들이고요. 근데 이와 이제 관련해서 여기서 끝내도 되는데, 이와 관련해서 학습지 교사들 같은 경우는요, 고등법원 판결이긴 합니다만은 근기법상 근로자로도 인정을 못 받았고요. 노조법상 근로자로도 인정을 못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 지배종속 관계가 훨씬 더 노조법상 근로자로 인정하기에도 덜하다라고 본 거죠. 그 판결을 보시면, 자, 이 사건 학습지 교사들이 참가인으로부터 위탁계약에 따른 최소한의 지시만을 받았을 뿐 위탁 업무의 수행 과정에서 업무의 내용이나 수행 방법, 업무 수행 시간 등에 관해서 참가인으로부터 상당한 지휘 감독을 받지 아니한 점. 그러니까 업무 내용, 수행 방법, 업무 수행 시간 이런 거에 대해서 참가인이라고 하는 거는요, 이 사건이 이제 지노위, 중노위 거쳐서 소송으로 간 건데, 보통 이게 중노위를 거치면 행정소송으로 가요. 그래서 행정소송의 그 피고인은 회사가 아니라 중노위가 됩니다. 중노위가 되고, 그 중노위에서 판결할 때 그 이겼던 당사자 있잖아요. 그 사람이 참가인이 되는 거예요. 회사가 된다는 거죠. 그 회사로부터 상당한 지휘감독을 받진 않았다.
학습지 교사들이 그 회사, 참가인 회사로부터 받는 수수료는 노무 제공에 대한 대가라고 보긴 어렵고 위탁 업무의 이행 실적에 따라서 지급되는 거니까 임금, 급료도 아니고 기타 이에 준하는 수입으로도 보기 어렵다. 그 다음에 학습지 교사가 회원가입, 홍보활동에 투여한 시간이나 비용에 대한 위험은 원칙적으로 스스로 부담해야 된다. 그러니까 독립적인 자기 영업을 하는 게 아니냐. 학습지 교사들의 겸직에 제한도 없고 수수료가 학습지 교사들의 유일한 수입원이라고 단정할 만한 충분한 증거도 없다. 이런 것들을 고려해보면 학습지 교사들이 참가인에 대해서 회사에 전속돼 있다고 보기 어렵다. 이런 것들을 종합해보면 학습지 교사들은 임금을 목적으로 종속적인 관계에서 참가인에게 근로를 제공하는 근기법상 근로자라고 해당한다고 보기도 어렵고, 그 다음에 타인과의 관계에서 사용종속 관계 하에서 임금, 급료, 기타 이에 준하는 수입에 의해서 생활하는 자, 이게 이제 노조법상 근로자의 정의예요. 그런 사람으로 보기도 어렵다. 그러니까 결국 자기 계산, 그러니까 자기 활동으로 자기 스스로 돈을 버는 그거에 대해서 이 학습지 회사는 중개만 해주는 거지 결국 자기 영업으로 돈을 버는 직업 아니냐라고 이제 고등법원에서 판결을 했다는 거죠. 이 사건이 여기서 끝났는지 대법원으로 갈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대법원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 보통 대교인가 보면은 대학로에서 1000일이 넘게 농성을 하고 계시기도 한데, 어쨌든 좀 안타깝게 좀 판결이 나긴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근기법상 근로자와 노조법상 근로자의 차이, 그리고 둘의 정의, 이런 것들을 좀 보신 걸로 오늘 내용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올려서 저도 이 책을 빨리 보고, 제가 이제 여기다 올리면 책을 버리거든요. 안 보려고 사실은 여기다 올리는 건데, 저도 빨리 마무리해서 이 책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나왔네. 좀 자세히 좀 볼게요. 요 내용 좀 자세히 볼게요. 자, 노조법상 근로자란 타인과의 사용종속 관계에서 노무에 종사하고 그 대가로 임금 등을 받아 생활하는 자를 말하고, 그 사용종속 관계는 당해 노무공급계약의 형태와 상관없이 사용자와 노무제공자 사이에 지휘감독관계의 여부, 보수의 노무대가성 여부, 노무의 성질과 내용 등 그 노무의 실질관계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다라고 2006년 대법원 판결에서 이제 판시를 한 바가 있어요. 그 내용에 비추어 보면 앞서 본 바와 같이 학습지 교사들은 타인과의 사용종속 관계하에서 임금, 급료, 기타 이에 준하는 수입에 의해서 생활하는 자라고 보기 어렵다. 그러니까 노조법상 근로자로 보려면 적어도 노무제공자 사이에 지휘감독 관계가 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보수의 노무대가성 여부가 어느 정도 좀 있어야 되고, 그 노무의 성질이나 내용이 어느 정도 그 사용자와의 관계에서 지배의 관계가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에서 봤을 때 학습지 교사들이 남들한테 사용종속 관계 하에서 일을 하고, 그리고 그 회사로부터 임금, 급료 혹은 다른 이유로, 다른 명목으로든지 일을 하고서 받는, 회사에 대해서 일을 해주고 받는 그런 수입으로 생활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느냐. 그렇다라고 보긴 어렵다라고 판결을 한 거죠. 그랬을 때 이 사건 학습지 교사들이 노조법상 근로자에 해당하지 않는 이상 이 사람들이 조직한 전국 학습지 산업노동조합은 노조법이 정한 노동조합이라고 하기 어렵다. 그래서 부당노동행위 구제신청의 당사자 자격도 없다. 노동조합이어야 부당노동행위에 대한 구제신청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는 설사 학습지 노조가 서울지방노동청한테 노동조합 설립신고증을 교부받은 바 있고 1999년부터 2006년까지 회사하고 단체협약을 여러 번 체결했고 노동쟁의 조정 절차를 거치기도 했다고 하더라도 달리 볼 순 없다. 너희들은 노조 아니다라고 판결을 한 거죠. 아마 대법원까지 갔을 거예요. 갔을 거예요. 이건 뭐 이 전국 학습지 산업노동조합 여기는 완전히 사망 선고죠. 이건 아무런 권한도 갖지 못하는데 그냥 단체가 돼버리는 거죠. 노조가 아니라. 그렇다는 거고요. 자, 어쨌든 계속해서 이 책을 빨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감사합니다.